안녕하세요. 후니네벌꿀입니다. 요 두 통의 입구에 지금 백돌을 놔놨죠. 어제 내검을 하면서 보니까 한 통은 무왕군으로 돼 있고 한 통은 여왕이 아주 부실합니다. 이제 무왕군인 통은 이제 산란성일벌이 발생을 해서 아마 봄벌 깨우기 할 때부터 이미 무왕군이었지 않는가 싶습니다. 예, 그동안에 이제 내검을 선별적으로 하고 내검을 하지 않고 화분떡만 얹어줬는데, 어제 이제 전체적으로 내검을 하다 보니까 발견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털어버리고 이제 내일쯤 봐가지고 자체적으로 벌통 군이 형성이 될 것 같으면은 여왕벌 넣어주고, 그렇지 않으면은 해체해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산란성일벌에 대해서는 이제 다 알고 계시겠지만은 우리 양봉을 처음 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산란성일벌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산란성일벌은 여왕이 아닌 여왕이 없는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은 일벌이 이제 알을 놓습니다. 소방에 하나 놓고 두 개 놓고 막 이렇게 질서가 없이 놓습니다. 대개가 수벌이죠. 전혀 가치가 없는 벌입니다. 산란성일벌이 낳은 알은. 이제 만약 그 통을 그대로 여왕벌이 있는 통에 합봉을 하면은 이제 산란성일벌도 따라갈 수 있겠죠. 그러면은 우리 벌들은 연대감이 강해서 다른 여왕을 이렇게 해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털어버리고, 저 멀리 털어버리면은 일반 일벌들은 다시 찾아오겠죠, 자기 집으로. 하지만 산란성일벌은 몸이 무거우니까 못 들어오고 이제 밖에서 죽겠죠. 이제 들어온 벌만 가지고 이제 판단을 해야죠. 벌통 하나를 여왕벌 넣어서 만들 것이냐, 아니면 해체해버리고 이제 다른 데 합봉할 것이냐. 그런 이제 털어버린 다음에 들어온 벌을 보고 한번 판단해 보겠습니다. 근데 이미 여왕이 상당 기간 오래도록 없었기 때문에 이제 군세가 아주 약할, 약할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한번 그 털어버리는 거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요 산란성 일벌은 이제 찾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털어버리면은 산란성 일벌은, 일벌은 이제 결국은 밖에서 죽게 될 것이고, 일반 일벌들은 자기 집으로 다시 이제 들어가겠죠.